물건을 샀습니다. 오래전부터 장바구니에 넣어두었던 내가 갖고 싶었던 바로 그 물건. 드디어 결제 버튼을 눌렀고 다음 날 상자가 도착했을 땐 가슴이 조금 뛰기도 했습니다. 상자를 뜯고 비닐을 벗기고 반짝이는 새 것을 손에 쥐는 그 순간 분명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물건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내 일상의 배경이 되어버렸습니다. 감탄은 잠시였고 익숙함은 빠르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또 다른 것을 검색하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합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 비슷한 경험이 있을 겁니다. 월급날 기분 좋은 마음으로 지갑을 열고 쇼핑을 한 뒤 오히려 마음 한구석이 허전했던 날, 이런 생각도 해봤을 겁니다. 나는 지금 행복한가? 이 소비는 내 마음을 정말 채워줬을까? 주변을 둘러보면 SNS 속 사람들은 끝없이 여행을 다니고 브런치에는 버터가 녹고 고급스러운 생활을 누리는 듯 보입니다. 그걸 보며 문득 내 삶이 초라해 보일 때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질문하게 됩니다. 돈이 많으면 정말 행복할까? 그렇게 소비하면 삶이 더 나아질까? 철학은 이런 질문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표면 아래에 있는 욕망과 감정, 그리고 행복이라는 감각을 꿰뚫어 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돈은 과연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해주는 열쇠일까요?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써야 하는 걸까요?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는가? 이 오래된 질문을 오늘의 삶 안에서 다시 꺼내봅니다. 어쩌면 인간은 오래전부터 돈을 가지고 행복을 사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더 좋은 밥, 더 편한 집, 더 멋진 옷, 더 많은 소유. 이 모든 것이 행복으로 가는 계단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그럴까요? 먼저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에우다이모니아, 즉 목적 있는 삶의 실현이라고요. 그는 쾌락이나 소유 같은 일시적 기쁨이 아닌 삶이 본래 지닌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상태를 가장 높은 형태의 행복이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돈은 목적이 될 수 없고 오히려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여야 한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 누군가의 고통을 덜어주는 일을 하고 싶다면 그 일을 하기 위한 도구로서의 돈은 유용하지만 단순히 돈을 모으는 일 자체는 그 어떤 의미도 삶에 더해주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조금 더 냉소적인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 문제를 다른 방식으로 봅니다. 그는 인간이 끊임없는 욕망의 존재라고 말합니다. 하나를 얻으면 곧 시들고 또 다른 것을 갈망하게 되는 존재. 그가 강조한 것은 바로 쾌락은 덧없고 욕망은 끊임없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쇼핑을 하며 잠시 기쁨을 느끼지만 곧 그 물건은 낡고 익숙해지고 다시 또 다른 쾌락을 찾게 됩니다. 그러니 쾌락을 좇는 삶은 결국 끝없는 결핍 속에서 굴러가는 수레바퀴와도 같죠. 그가 말한 진짜 행복은 욕망이 사라진 고요한 상태, 그 어떤 소유로도 채워지지 않는 마음의 평정에 있습니다. 한편 마르크스는 더 사회적인 시선에서 이 문제를 바라봅니다. 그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소비가 타인의 시선에 의해 구성된 허상이라고 지적합니다. 좋아하지도 않는 브랜드의 가방을 사고 가보고 싶지 않았던 카페에 가서 인증샷을 남기느니 이 모든 것이 타인의 눈에 잘 보이기 위한 선택이라면 그 소비는 결국 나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소외된 소비일 뿐입니다. 마르크스가 말한 소외란 바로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지 못하고 타인의 기대나 체계에 종속되어 살아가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는 정말 나를 위한 선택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남들이 박수 쳐줄 만한 삶을 흉내내고 있는 걸까요? 이처럼 아리스토텔레스는 돈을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쇼펜하우어는 돈이 주는 쾌락의 덧없음을, 마르크스는 소비 속에서의 자기 소외를 말하며 돈과 행복이라는 문제를 철학적으로 해석합니다. 돈은 분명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수단이지만 그 방향이 잘못되었을 때는 오히려 나를 점점 멀어지게 만드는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철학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돈을 가지고 어디로 가고 있나요? 심리학자 엘리자베스 던 교수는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돈을 잘못 쓰기 때문에 불행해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실험과 연구를 통해 같은 돈을 쓰더라도 누군가는 더 행복해지고 누군가는 더 우울해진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핵심은 단 하나. 돈을 어디에 어떻게 쓰는가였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물건보다 경험을 사라. 생각해보면 물건은 금세 익숙해집니다. 신형 스마트폰, 명품 가방, 새 옷, 새 가구. 처음에는 만족스럽지만 곧 익숙해지고 그 자리에 또 다른 욕망이 자리 잡습니다. 하지만 경험은 다릅니다. 친구와 함께한 여행, 좋아하는 작가의 강연, 혼자 조용히 다녀온 산책길, 혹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한 소박한 저녁. 이런 경험은 사라지지 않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따뜻한 기억으로 마음에 남습니다. 경험은 단지 소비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을 확장시키는 자산이 됩니다. 이 점에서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이 다시 떠오릅니다. 인간의 행복은 활동과 삶 속에서 실현된다. 경험은 바로 그 활동이자 삶입니다. 소비한 돈이 시간이 지나도 나를 기쁘게 만든다면 그건 잘 쓴 돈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두 번째 원칙은 소비의 시점을 미뤄라. 즉시 결제 버튼을 누르는 대신 고민하고 기다리고 준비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덜컥 질러버리는 지름보다 차근히 계획하고 기다리는 소비가 오히려 더 큰 행복감을 준다는 게 연구 결과입니다. 왜일까요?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우리는 기대감과 상상력을 누립니다. 마치 여행을 떠나기 전 며칠간의 들뜬 마음처럼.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간은 기대하는 존재다. 기다림은 어쩌면 인간에게 본능적인 기쁨일지 모릅니다. 그 기다림 속에는 상상, 설렘, 자기 조율이 함께합니다. 아무거나 사는 것과 원해서 기다린 것은 같은 물건이라도 우리에게 주는 만족도가 전혀 다르니까요. 세 번째 원칙은 작은 지출을 자주 하라. 한 번에 큰 돈을 쓰는 것보다 작고 사소한 소비를 자주 하는 것이 더 오랜 기간 행복감을 지속시킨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한 번 비싼 외식을 하기보다는 주 1회 가성비 좋은 식당에서 누군가와 함께 따뜻한 밥을 먹는 것, 혹은 매일 아침 좋아하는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사는 일. 이런 작고 반복적인 소비는 삶 속에 리듬을 만들어주고 지속적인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이는 철학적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미학자 이토 이페이는 말했습니다. 일상은 반복될수록 아름다워진다. 우리는 거창한 행복보다 매일 마주하는 작고 고요한 기쁨 속에서 삶의 질서를 발견합니다. 지금 내 일상을 더 따뜻하게 만드는 데 쓰인 돈이야말로 가장 철학적인 소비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던 교수의 세 가지 원칙은 심리학에서 출발했지만 철학이 말하는 삶의 방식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더 많이 소비하는 삶보다 더 깊이 있게 소비하는 삶. 이것이 바로 돈이 행복으로 가는 진짜 길입니다. 이건 나한테 어울리는 거야. 이 브랜드는 나를 좀 더 멋지게 보여줘. 이걸 사면 왠지 내가 달라질 것 같아. 우리는 때때로 물건을 통해 나 자신을 설명하려 합니다. 누군가에게 말하지 않아도 이 신발, 이 시계, 이 노트북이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말해주는 것 같거든요. 지금 우리는 자아를 소비로 구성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소비는 더 이상 단순한 기능이나 필요 때문이 아니라 정체성의 표현이자 자기 확신의 수단이 되어버렸죠. 어떤 브랜드를 입느냐, 어떤 커피를 마시고 어떤 사진을 SNS에 올리느냐에 따라 나의 이미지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고백하기도 합니다. 그 물건이 나를 설명해주는 것처럼 느껴져서 샀어요. 하지만 질문해봐야 합니다. 정말 나다운 소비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에게 보이고 싶은 가짜 나는 아닐까요? 프랑스 철학자 보드리야르는 소비는 기능보다 기호를 산다고 말했습니다. 가방이 물건을 담는 용도이기보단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기호가 되어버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기호는 대부분 사회적 계층, 트렌드, 타인의 인식에 의해 설계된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흔히 이 정도는 있어야 하지 않나? 다들 저건 갖고 있던데라는 말에 무심코 지갑을 열곤 합니다. 그 순간 소비는 필요가 아니라 불안을 따라가게 됩니다. 남들과 비교하고 뒤처질까봐 두려워서. 그 두려움은 우리의 소비를 더 예민하고 더 충동적으로 만들죠. 철학자 에리히 프롬은 말합니다. 소유의 욕망은 결국 존재의 결핍에서 온다. 내가 누구인지 불확실할수록 더 많이 소유하려 하고 그 소유로 존재감을 확인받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채운 것들은 결국 나를 더 공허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건 내가 선택한 소비가 아니라 타인의 시선에 의해 조작된 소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이걸 왜 사는가? 누구를 위해 이 돈을 쓰고 있는가? 그리고 무엇보다 이 소비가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있는가라고요. 결국 중요한 건 돈을 어디에 쓰느냐보다 왜 쓰느냐입니다. 그 동기가 진심이라면 비싼 것이 아니어도 누구에게 보여주지 않아도 그 소비는 충분히 나를 기쁘게 하고 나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아는 사람은 불필요한 소비에 흔들리지 않는다. 지금 당신의 지갑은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당신은 누구를 위해 돈을 쓰고 있나요? 어쩌면 이상한 질문일지 모릅니다. 당연히 나를 위해 쓰는 거지. 대부분의 사람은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는 종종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을 위해 돈을 씁니다. 굳이 만나고 싶지 않은 자리에 나가 형식적인 선물을 사고 어색한 식사에 어울려 억지로 웃고 마음은 피곤한데 지갑은 가볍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할까요? 미국의 철학자 윌 로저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남의 눈을 위해 돈을 쓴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뒤처져 보이진 않을까? 별것도 아닌 사람으로 여겨지진 않을까? 그 두려움이 우리를 지배하는 순간 돈은 더 이상 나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 타인의 평가를 살 돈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일까요? 누군가의 화려한 SNS 속 일상이 내 현실을 더 초라하게 느끼게 만들고 나도 모르게 맞춰야 할 삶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철학자 마르쿠제는 현대사회를 가짜 욕망의 공장이라 불렀습니다. 우리의 욕망은 본래의 것이 아니라 사회와 미디어가 만들어낸 모형이며 우리는 그것을 내 욕망이라 착각한 채 쫓고 또 쫓는다고 했습니다. 결국 내가 사고 있는 것은 물건이 아니라 사회적 허가증일지도 모릅니다. 그 물건이 내 삶에 정말 필요해서가 아니라 그 정도는 있어야 한다는 타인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서. 이런 소비는 우리를 피로하게 만듭니다. 좋지도 않은 사람을 위해 웃고 내키지 않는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쓰는 돈은 돌아오지 않는 감정의 투자입니다. 심지어 우리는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과의 약속을 미루기도 합니다. 그렇게 삶의 우선순위는 자꾸 어긋나고 정작 내 마음을 기쁘게 해줄 기회는 줄어들죠. 동양 철학에서는 이런 삶을 분별망상이라 말합니다. 분별이 많을수록 마음이 어지럽고 헛된 망상이 삶을 흔들어 놓는다는 뜻이죠. 부처님께서는 자기 마음을 바로 보라고 하셨습니다. 남의 마음에 맞추는데 익숙한 사람은 자기 삶의 중심을 잃는다고요. 그러니 우리는 다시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누구의 눈을 위해 이 소비를 하고 있는가? 그 소비가 나의 진심에서 출발한 것인지, 아니면 잘 보여야 한다는 불안에서 비롯된 것인지. 돈은 숫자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어디로 흘러가느냐에 따라 삶의 질도 마음의 건강도 달라집니다. 진짜 나를 위한 소비는 눈에 보이는 화려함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평화를 만들어줍니다. 그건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은 고요한 만족감 같은 것입니다. 철학은 우리에게 조용히 말합니다. 좋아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 돈을 쓰는 순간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 빚을 지고 있다. 이제는 그 빚을 갚아야 할 때입니다. 돈은 때때로 우리의 꿈을 가능하게 해주는 수단이 됩니다. 배우고 싶은 것을 배우고 가고 싶은 곳을 떠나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 우리는 돈을 모으고 계획하고 사용합니다. 하지만 그 선을 넘는 순간 돈은 삶을 위한 연료가 아니라 삶의 목적 그 자체처럼 되어버리곤 합니다. 우리는 돈이 전부는 아니야라고 말하면서도 정작 대부분의 선택과 결정에서 돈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하고 싶은 일보다 돈이 되는 일을 우선하고 살고 싶은 삶보다 돈이 유지해주는 삶을 택합니다. 그렇게 조금씩 삶의 방향이 뒤바뀌고 맙니다. 철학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경고합니다. 도구는 목적이 되어선 안 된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모든 행위는 어떤 목적을 지니며 그 목적이 최고선일 때 인간은 비로소 행복해진다. 그에게 있어 돈은 행위의 목적이 아니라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그 수단에 모든 에너지를 쏟고 있진 않은가요?
돈은 우리가 추구하는 삶의 모양을 결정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나는 어떤 소비를 통해 어떤 삶을 꿈꾸고 있는가? 그 소비가 나에게 의미를 주는가? 그 물건, 그 서비스, 그 경험이 나를 조금 더 나답게 만들고 있는가? 돈이란 결국 시간과 감정, 에너지의 결정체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종이 뭉치나 숫자가 아니라 내가 들인 노력과 인생의 기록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돈을 어디에 어떻게 쓰느냐는 곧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방향을 향해 살고 있는가? 라는 질문과 맞닿아 있습니다. 철학은 말합니다. 돈은 수단입니다. 그 자체로 행복을 담보할 수 없지만 잘 쓰이면 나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연료가 됩니다. 이 연료를 어디에 쓸 것인지는 온전히 나의 몫입니다. 나의 가치관, 나의 선택, 나의 중심이 그 방향을 결정짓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타인의 시선이 아닌 나 자신의 삶을 기준으로 돈을 쓰는 연습을 시작해야 합니다. 돈은 나를 위한 것이어야지 나를 규정짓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은 늘 우리 손에 있지만 그 방향은 언제나 마음에서 정해집니다. 그 마음이 흔들릴수록 소비도 흔들리고 그 마음이 단단할수록 돈도 나를 위해 흐릅니다. 우리는 종종 더 많이 벌어야 행복해진다고 믿지만 철학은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지금 있는 것을 잘 쓰고 있나요? 지혜로운 사람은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잘 쓰는 사람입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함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평화에 더 가치를 두는 사람. 그 평화는 남들의 시선이 아닌 내 삶의 기준 안에서 찾아온다는 걸 아는 사람. 돈은 결국 사라집니다. 하지만 그 돈으로 만든 경험과 기억, 사랑과 선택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가 누구였는지를 말해주는 조각들입니다. 우리는 돈을 더 많이 벌기보다 더 나답게 쓸 수 있는 지혜를 먼저 배워야 합니다. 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잘 쓰는 삶이 결국 잘 사는 삶이다. 오늘 당신의 소비가 조금 더 당신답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방향 속에서 당신의 삶이 한층 더 따뜻해지기를. 고맙습니다.